안녕하세요, 에이엠지입니다. 이번 차량은 그랜드스타렉스 이천십오 년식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작업은 지금 LG스마트TV 이십칠 인치, 기존에 순정 달려있는 거는 인치수가 되게 작죠. 고장이 나가지고 이걸로 지금 바꾸시는 겁니다. 스마트티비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거 똑같은 티비가 들어가므로 뭐 이제 핫스팟 연결해가지고 뭐 넷플릭스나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 모니터 탈거하고 엘지 모니터 스마트 티비를 달았습니다. 근데 이게 고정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브라켓이 전용 브라켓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개조를 해가지고 완벽하게 고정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전원 꽂고, 아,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위랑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틀리죠. 네. 달아놓으니까 또 그 위에가 천장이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어, 스마트 티비에서 안테나를 연결 안 했는데 정기방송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객님이 아까 전에 테스트 겸 이것저것 만져보셨는데 티비가 나온다고. 티비도 볼 수 있네. 뒤에서. 어른들이 좋아하겠는데요? 소리가 작진 않죠?
네.
아까 문 열어놨을 때보다. 그죠? 홈 누르면은 여기서 하단에, 하단에 보이시죠? 그리고 앉아서 각도가 지금 참 괜찮아요. 저도 빠져들게 되네요, 이거 보니까. 그리고 이거를 휴대폰으로 조작할 수 있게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어플 있죠?
네.
그걸로다가 하면 돼요. 이거 설명서도 있을 거예요.
네.
자, 티비, 유튜브, 뭐 넷플릭스 여러 가지 등을 다 볼 수 있는 LG 티비 장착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지였습니다.